저희가 가장 이런 제품을 만들면서 중요시하는 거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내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 실제로 지금 나오는 제품들도 뭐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면이라든지 그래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그리고 그런 컨셉을 가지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은 2013년도에 법인을 설립해서 현재 행안부 마을기업으로 지정이 돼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4년 전에 가문의 영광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다양한 고구마를 활용한 제품들을 가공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저희 이제 조합원은 현재 12분이 계시고요. 그분들이 생산하시는 고구마를 가지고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보시면 지금보다 더 고구마에 대한 저장성이 낮았어요. 그리고 댁에서 고구마를 드시려면 번거롭고 그런 부분을 좀 개선하고자 댁에서 어떻게 하면은 오랜 기간 두고 고구마를 드실 수 있을까 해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낸 게 고구마를 구워서 급냉시킨 제품을 소비자들이 편하게 집에서 드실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저희 식당은 저희가 생산하는 고구마 면을 좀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올해 5월 달에 이제 개업을 하게 됐고요. 해남군 대흥사에 있는 식당촌에서 고구마 면을 활용해서 콩국수, 비빔면, 그리고 멸치국수 등 다양한 국수 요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이 수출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저희가 2019년도에 전라남도에서 시장 개척단이라는 걸 모집을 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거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는데 거기 이제 호주에서 저희 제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가지고 호주로 지금 3년째 수출하고 있고요. 올해는 필리핀에서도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필리핀으로도 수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일단은 조금 더 많이 노력을 해서 지역으로 돌아오는 청년들과 함께 저희 기업을 좀 같이 좀 알리고 싶고요. 같이 재밌게 일하면서 좀 같이 성장하는 그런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 사회에서 좀 모범이 되는 기업으로 좀 이렇게 환원도 하면서 그렇게 기업을 성장시키고 싶습니다.